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일월 일일 새해 첫날 떡국 먹고 살도 찌고 나이도 찌고 제 인트로 어땠나요? <laughs> 아무튼 새해를 맞이해서 설렘과 나태해진 몸과 정신을 바짝 조이기 위한 영상, 바로바로 이천이십사 년 목표 세우기! 첫 번째는 속기 프로필 사진 찍기입니다. 프로필 사진은 보통 본인을 표현하거나 홍보할 때 찍잖아요. 제가 올해부터는 프리랜서 속기사로 일을 할 것 같기도 해서 프리랜서라고 하면 본인을 알릴 수 있는 명함이나 프로필 사진 정도는 기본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저는 지금 일을 하고 있지 않지만 올해 이제 새로운 일을 시작하는 해이기 때문에 뭔가 새로운 출발을 준비하는 느낌? 네, 그런 느낌으로 프로필 사진을 찍어보는 게 어떨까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제 유튜브 프로필 사진을 보면은 무슨 하늘 아래 이상한 포즈 짓고 있는 거잖아요. 음, 저는 속기사 유튜버인데 너무 연관성이 없는 것 같아서 그것도 한번 같이 찍어보려고 합니다. 요거는 일월 중에 찍을 계획이에요. 다음으로는 상반기 속기 시험에서 상급, 이 급 동시에 합격하기입니다. 현재로서는 이게 가장 큰 목표이고요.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 속기 시험 일정이 삼월 삼십일로 확정이 됐죠. 작년에가 사월 일일이었거든요. 근데 분명히 시기는 똑같을 텐데 사월 달이 아니라 삼월 달이라고 하니까 뭔가 심리적으로 앞당겨진 것 같지 않아요? 저 일정이 나오고 이후로부터 마음이 되게 조급해졌어요. 현재 저는 이백칠십 자거든요. 근데 이 급까지 가려면 삼백 자까지 쳐야 돼요. 근데 제가 이백오십 자에서 이백칠십 자까지 오는데 한 달 반 정도 걸렸어요. 보통 이백오십 자 이후로부터는 한 달 반에서 두 달 정도 걸린다고 하더라고요. 그러면 똑같이 적용해서 이백칠십 자에서 이백구십 자 가는데 한 달 반 정도 걸린다 생각하고 일월 달까지 이백구십 자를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그리고, 어, 소리자바 아카데미에서 시험 두 달 전부터 시험 대비반이라는 수업이 개설이 돼요. 어, 그럼 이월 초에 이 급 시험 대비반에 들어가는 게 목표입니다. 시험 대비반도 신청한다고 그냥 들어가는 게 아니라 입문 테스트를 통과해야, 어, 시험 대비반으로 들어갈 수 있기 때문에 사실 지금 시기적으로 좀 빡빡하거든요. 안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어요. 이 급까지 간다는 게. 대신에 도전은 해보고 만약에 이 급 시험 대비반에 못 들어가면 그냥 저 혼자 공부해서 이 급 시험까지 쳐보려고요. 어쨌든 사월 달에 상급 이 급까지 동시에 시작하는 게 저의 두 번째 목표입니다. 저는 작년에 후반기 시험을 보고 어, 내년 사월까지면 시간이 널널하네. 그러면 뭐 여유롭게 이 급까지 딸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근데 급수가 좀 올라가니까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가는 데까지 시간이 배로 걸리는 것 같아요. 쉽지 않네요. 다음은 라이브 콘텐츠 합격하기입니다. 라이브 콘텐츠에 한번 실패한 경험이 있죠.
그때는 라이브 콘텐츠가 될 거야 뭐 이런 약간 용기만 가지고 무작정 매달 시험 보고 어, 연수까지 시작하고 막 그랬는데 어, 그때는 사실 실력도 부족했고 시간도 없었어요. 사월 달에 시험 끝나고 나서는 그때보다는 실력이 좀 더 쌓이고 시간도 여유로워질 것 같아서 라이브 콘텐츠 연수를 다시 한번 도전해 보려고 합니다. 사월 달에 연수를 들으려면 삼월 달에 입문 테스트를 치고 아마 오월 달에 등급부여 테스트를 칠 것 같아요. 등급부여 테스트까지 합격하는 게 제 목표입니다. 무조건, 무조건 합격할 거예요. 두 번의 실패는 없습니다. 다음은 약어집 만들기입니다. 이거는 그냥 제가 지금 머릿속에만 구상해놓고 있는데 저의 경험상 속기사 자격증을 준비할 때 어떤 약어를 어느 위치에 등록을 해야 되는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고민이 참 많았는데 저는 수업을 듣기 때문에 그 부분을 해소를 할 수 있었는데 제가 공부하면서 등록을 했던 이런 약어들을 약어장으로 만들면 누군가에게는 이런 고민을 하고 있는 사람에게 도움을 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요거는 내년 상반기까지 마무리를 하는 걸로 지금 계획을 하고 있어요. 다음은 이건 좀 현실적인데 월 수입 삼백 이상 만들기입니다. 작년 유월 달부터는 모아놓은 돈으로 조금씩 조금씩 쓰면서 생활을 하고 있거든요. 어, 생활비 부분에서 조금 압박감이 있기는 한데 뭔가 알바나 다른 수입을 만들면서 공부에 병행을 하기보다는 단기간에 합격을 하고 수입이 벌리는 시점을 좀 땡기자라는 마인드로 지금까지는 모아놓은 돈으로 생활을 하고 있었어요. 어, 속기사 합격을 하고 오월 달부터는 수입이 조금씩 벌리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요. 내년 하반기 안에 월 삼백 이상 수입 만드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그런데 이거는 속기 일로만 삼백이 아니라 다른 부수입 다 포함해서 총 수입이 삼백 이상이에요. 이거는 월 삼백 이상 수입이랑 연관된 다른 목표인데 학자금 대출 상환하기입니다. 저의 과거를 말씀드리면 사립대학교 공대를 나와서 등록금이 아주 비싼 학교를 다녔어요. 그래서 학자금 대출이 아주 많았고요. 뭐 한국장학재단이 저를 먹여 살렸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이후에 직장 생활을 하면서 진짜 쥐꼬리만한 월급으로 조금 조금씩 갚았지만 아직까지 다 갚지도 못했어요. 하... 이 남은 학자금을 올해까지 다 상환을 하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다음은 속기 공부 계속하기입니다. 저는 일 급 딸 때까지 속기 공부를 계속할 예정이거든요. 이유는 간단해요. 저의 시급을 높이기 위해서입니다. 이 급으로 일을 한다고 해서 자연스럽게 속기 실력이 늘 것 같진 않고 아마 따로 지금처럼 공부를 병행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일 급이 지금은 상상도 못할 만큼 약간 신의 경지에 있지만 뭐 목표를 잡고 꾸준히 하다 보면 신의 영역에 언젠간 도달해 있겠죠. 요거는 이천이십오 년 정도까지 바라보고 좀 꾸준히 할 생각이에요. 다음은 유튜브 채널 지속적으로 하기입니다. 구체적으로는 일주일에 하나씩은 꼭 업로드하기. 저는 이 채널을 운영을 하면서 이 연구한 공부 방법을 알려드리면서 얻는 행복감이 있었어요. 그리고 뭔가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다 하고 다 표출할 수 있는 게 재밌더라고요. 편집하는 것도 원래는 제 취미 중에 하나였는데 유튜브 운영하면서 하나씩 배우는 것도 성취감도 느끼고 재미도 있어서 유튜브 Hejda 채널을 계속 쭉 이어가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는 제 체력이 되는 날까지 저의 채널을 계속 키울 생각이니까 여러분들도 많은 관심 부탁드릴게요. 목표를 세우다 보니까 좀 많아졌는데 마무리를 하자면 이천이십삼 년을 되돌아보면 삼 년 동안의 군 생활이 끝나고 유월 달에 전역을 했고요. 육 개월 나머지 기간 동안은 오로지 속기 공부만 집중을 했어요. 물론 공부를 다시 잡고 한다는 게 쉽지만 않았지만 하고 싶은 거를 계획하고 실행할 수 있었다는 게 되게 행복했어요. 그리고 속기사라는 새로운 출발, 새로운 도전의 첫 단추를 잘 끼웠던 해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의 이천이십삼 년은 어땠나요? 그리고 이천이십사 년은 어떤 모습을 기대하고 계신가요? 여러분이 계획하고 기대하는 모든 목표들을 다 이루어지길 바라겠습니다. 안녕!